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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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약 소리, 삐약 소리, 삐약 소리.
너 지금 못 가. 응, 조심해. 명아 조심하라고.
삐약 소리 나요. 오늘 전란 해주려고 했는데 갑자기 굴리고 있는데 삐약삐약 삐약삐약 소리 났어. 야, 너넨 조용해. 봐봐. 우리 애기도 삐약삐약 소리 들었어요? 뿌까도? 응? 계속 귀가 쫑긋쫑긋 하는 거예요? 뿌까야, 애기들이 삐약삐약 울었지? 저희가 이제 나가기 직전인데 또 이렇게 가려봐. 가려 양쪽에서 위에. 됐다. 지금 조금 더 깼어요. 태구가 더 깼고, 그리고 뒤에 있는 친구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뒤에 있는 애기도 지금 옆구리 저기 여기 더 깼어요. 지금 이 두 마리가 지금 깨고 나오는 것 같은데? 그치? 뒤에 보이지?
응.
역시 생명의 신비란.
더 깨진 거 있나 보자.
그러니까 더 깨진 거 있는지 찾아보자. 우리 갔다 오면 많이 깨져 있는 거 아니야?
삐약! 근데 여기서 맞지?
응.
여기서 다 마르고 나와야 되지.
여기 안에서. 지금 두 마리밖에 안 깬 것 같아, 아직.
그래?
내일부터 지금 막 우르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좀.
내일 또, 나 내가 봤을 때 내일 태구 무조건 나온다.
내일 나올 수도 있어, 되구나.
아까 촬영하고 지금 4시간이 지났는데 애들이 더 까졌어요, 알이. 지금 깨져 있는 알은 5개밖에 없어요. 아마도 내일은 아마도 얘가 태어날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일어났는데 애기 일어났어요. 여러분, 애기 일어났어요.
삐약이 나왔어요? 삐약이 나왔어?
저기 2시에 말리고 있죠. 어떡해?
어머, 너무 이뻐요.
물 켜줘. 응.
삐약이 언제 나왔어요? 삐약이 사랑해요.
애기.
삐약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나 홀딱 젖어 있다. 아이고.
지금 2시간 사이에 깨어났네? 우리가 2시간 전에 봤잖아.
그래?
응, 6시.
응, 6시 봤어. 응.
얼마나 힘들었을 거야. 야, 니 나와. 니 촬영해야 돼. <laughs>
보고 있어?
나오라고. 촬영해야 돼.
아이고, 궁금해. 먹는 거 얘 무조건 먹어. 냄새 맡고 무조건 먹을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품바가 내가 봤을 때 거위랑 되게 잘 지낼 것 같아. 하는 행동 보니까.
제가 봤을 때 지금 품바가 엄마일 수도 있어, 얘한테. 왜 그래, 답이. 답이 막 욕심부려. 오, 답이 막.
애기야. 애기 태어난 거야, 바보들아.
아이고.
사랑해요.
태구야. 태구나, 너 말고. 빨리 친구들 좀 깨워. 이제 태구는 육축이로 갈게요. 태구야. 잠시만요. 오, 태구. 태구야. 태구 가요. 아이고, 태구야. 아빠 미안해. 자. 짜자잔. 응, 태구야 괜찮아? 태구. 아이고, 태구. 이제 적응 다 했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우렁차네. 야, 너네 다 거기서 뭐해? <laughs> 야, 이러다 아빠 바뀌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내가 아빠야. 그래, 그래, 아빠야, 아빠. 아빠 왔어. 아빠 기억나지? 아빠 청소하고 왔어. 응? 괜찮아? 팀원이 동생 지켜주고 있어? 아이고, 그래. 푹신푹신하라고 베딩 좀 깔아줄게요.
너무 이쁘다. 삐약삐약. 한쪽은 하지 마. 다 익히면 안 돼.
오호호.
지금 응가도 3번 쌌고 이 정도면은 먹어도 된다고 하는 것 같아서.
응. 어이구, 어이구, 만져서 미안해.
야, 너 꼭 인형 같다. 응. 엄마야. 쪽쪽쪽. 강태가 지금 뭐하냐? <laughs> 강태가 잠을 못 자네요. 아주 우리 거병이한테 빠졌어, 빠졌어. 뭐하는데? 뭐하는데?
무라. 무라 빨리. 그렇지.
그리고 얘가 왜 방으로 왔냐?
응.
강태가 없으면 계속 울어요. <laughs> 네가 엄마야.
응. 응.
봐봐, 봐봐, 봐봐. 강태 없으면 울어. 그래 강태 옆에다 갖다 놨어. 손 좀 한 번만 치워주세요.
응.
응, 그래. 응, 이게. 야, 네 동생들 다 태어났다, 임마. 욕주기 옮기기.
티몬이도 왔어? 태구.
정말.
박수. 박수. 여전히 여기서 태구는 네, 날뛰고 있어요. 여기 태구가 짱이거든요. 애들도 다 뽀송뽀송하네 이뻐졌어요. 애들아, 우리랑 50년 동안 같이 살자. 진짜 귀엽다. 사랑스러워.
건강하게 10마리 다 태어났어요. 이쁜 것 같아.